그래서 뭐 서류 전형입니다. 토익이나 자기소개서 일 단계 뭐 하는 거, 그 다음에 필기시험 치러야 되고, 체력 통과해야 되고, 뭐 신체 검사와 면접을 통과해야 되고, 뭐 신원조회입니다. 어, 뭐 체력은 금방 얘기한 것 같고요. 평상시 그냥 조금 조깅 정도 할 정도 되고 운동 조금만 하면은 뭐 큰 무리 없이 뭐 체력은 통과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큰 어려움 없을까. 신체 검사는 어, 아마 고혈압, 당뇨, <laughs> 고혈압, 당뇨 이런 것만 빼면은 뭐 인간하면은 괜찮은 것 같고, 어, 이십 대 요즘 뭡니까? 그 문신, 타투. 문신은 안 됩니다. 문신. 문신 있으면 빨리 없애야 됩니다. 그것만 빼면은 제가 봤을 때 고혈압, 당뇨 빼고 그 신체 검사 거의 걸릴 거 없습니다. 뭐 신원조회, 뭐 신원조회는 본 자기가 선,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뭐 운명입니다. 운명. 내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. 그냥, 그냥 가야 될 것 같고요. 어, 어쨌든 뭐 십이월 달에는 합격자를 발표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임용은 일월인데 작년에는 계엄령 뭐 이런 거 사건도 있고 이래가지고 어, 올해 이월 달에 발표를 했습니다. 합격, 작년 합격자는 이월 달에 발표를 했는데 어쨌든 뭐, 뭐 올해 또 계엄령이 일어나겠습니까? <laughs> 그렇지는 않겠죠. <laughs> 하, 정말 어, 사실 계엄령을 겪, 안 겪어봐서 모르시는 건데 무서운 겁니다. 계엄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겁니다. 저도 그, 그날 시월, 십이월 삼일 날 열, 그때 아홉 시 반에, 아홉 시 사십 분에, 아홉 시 사십 분에 제가 그 국회의사당 앞에서, 어, 퇴근을 했거든요. 근데 그때 막 경찰들이 앞에 있고, 난 평상시도 계속 있어가지고 뭐 계엄한다 생각은 안 했어요. 경찰들 맞고 막 차백도 이상한 거 막 이렇게 철판 세우고, 평상시에 철판 안 세웠거든요. 그래서 뭐 했는데 퇴근하고 전철 타고 가는데 비상계엄령 발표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, 막 아찔하더라고요. 아찔하더라고요. 옛날에 뭐 백골단에 그 뭐 최루탄 뭐 <laughs> 맞아가면서 돌 맞아가면서 이랬던 기억들이 너무 새롭게 나고, 또 옛날에는 뭐 잡혀가서 많이 두드려 맞았거든요. 많이 맞고 했는데 어쨌든 계엄령 내리면 안 되겠죠, 이제. 어쨌든 뭐 이런 단계를 같이 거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